은퇴하면 돈 쓸 일 줄어들겠지. 그렇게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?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노후는 오히려 꼭 써야만 하는 돈이 훨씬 더 명확하게 드러나는 시기죠. 오늘은 실제 노년층의 사례를 통해 노후에 매달 얼마가 필요한지 정확하고 현실적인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부 김할머니의 지갑 속 이야기. 난 많이 안 써요. 그냥 병원 가고 밥 먹고 친구 한두 번 만나는 게 다예요. 서울에 사는 72세 김영자 할머니는 매달 꼼꼼하게 지출을 기록합니다. 그녀의 한 달 평균 생활비는 이렇게 나갑니다. 건강보험 병원비는 25만 원 정도로 당뇨약, 혈압약, 정기 내과 방문 등입니다. 식비 및 생활비는 45만 원 정도로 반찬, 간식, 생필품 포함입니다. 주거 관리비 전기는 30만 원 정도로 자가라도 관리비, 전기가스료 등 포함됩니다. 교통비 통신비는 15만 원 정도로 대중교통비, 휴대폰 요금 등입니다. 경조사 및 손주 용돈에는 10만 원 정도 손주 생일, 친구 모임, 작은 모임 등을 포함한 금액입니다. 총합계 금액은 125만 원 정도로 한 달 평균입니다. 그냥 숨만 쉬고 살아도 120만 원은 훌쩍 넘어요. 라고 김할머니는 말합니다. 2부 우리가 간과하는 지출들. 노후 지출은 단순한 생활비뿐만이 아닙니다. 간병비. 병원 입원은 건강보험으로 어느 정도 커버되지만 간병인 비용은 하루 10만 원 이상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. 주택 수리비. 20년에서 30년 정도 된 집은 매해 어딘가 고장납니다. 보일러 교체, 누수 수리, 창틀 보강 등 예상 못한 비용이 생깁니다. 여가 취미 생활비, 그림, 음악, 동호회, 경로당 활동 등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소소한 여가비는 꼭 필요합니다. 장례 준비 비용. 장례 보험이나 사전 준비가 없다면 남겨진 가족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죠. 3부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? 1. 건강은 최고의 절약. 50대부터 건강관리에 투자하세요. 병원비보다 운동비가 훨씬 쌉니다. 2.
노후에 쓸 기본 예산은 120만 원부터 시작. 은퇴 전 월 120만 원을 확보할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. 국민연금, 기초연금, 소액 임대수입 등 다양하게 생각해 보세요. 3. 정부 혜택 적극 활용하기. 기초연금, 장기요양보험, 무료 건강검진, 공공임대주택 등. 주민센터에 가면 알려주지 않는 정보들이 많습니다. 4. 인간관계 정리하기. 꼭 필요한 관계만 남겨도 경조사비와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. 노후는 막연한 미래가 아니라 곧 다가올 현실입니다. 준비가 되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노후는 고요한 평화가 될 수도 조용한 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지혜로운 노후는 준비된 지갑에서 시작됩니다. 이 영상이 당신의 노후를 준비하는데 작은 길잡이가 되길 바랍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당신의 노후를 위한 더 많은 지혜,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.